네, 안녕하세요. 치유타로의 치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크리스마스에 누구와 보내게 될까라는 주제로 카드 리딩을 시작하겠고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미리 뽑아봤는데 저는 <laughs> 그냥 친구랑 보내는 걸로 나왔거든요. 이제 이성은 전혀 관련이 없는 걸로 나왔고 어차피 알고 있었던 결과인데 괜히 그렇게 나오니까 씁쓸한 기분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좀 이성분들과 좀 아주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미리 카드를 셀렉해 놓은 상태에서 뒷장을 보시고 고르셔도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제가 이따 몇 초 그 뒤에 그림을 또 보여줄 거니까 그림으로 카드를 선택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부디 여러분들은 좀 좋은 결과가 나와서 이성과 따뜻한 연말을 보내시기를 제가 기도할게요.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카드 select 시작하겠습니다. 네, 1번 분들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 분들이 이번 크리스마스에 누구와 어떻게 보낼까라는 주제로 카드를 뽑아봤는데 일단은 제가 이게 주제가 주제인 만큼 영상 길이가 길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좀 편한 마음으로 그냥 간단하게 재미로 좀 봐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좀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니까 1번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뭔가 설레요. 저는 일단 확실하게 느끼는 게 뭐냐면 지금 컵카드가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동성이든 이성이든 간에 먼저 굉장히 즐거워 보이고 이번 연말을, 이번 크리스마스를 정말 즐겁게 잘 보낼 것 같다. 아, 그날 하루가 참 행복했어 라고 추억을 떠올릴 수 있을 만큼 좀 재밌는 경험이 되지 않을까? 재밌는 날이 되지 않을까? 라는 게 보여지는데 일단은 1번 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지금 계획이 잡혀 있으신 분들일 수도 있겠다라는 게 좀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는 크리스마스에 뭐 어디를 가기 위해서 미리 예약을 했다라든지 뭐 친구랑 가려고 해서 미리 뭐 한 달 전부터 뭐 예약을 하고 날짜를 잡고 어떻게 놀지 좀 계획을 세우신 분들이신 것 같고요. 그리고 혼자가 아니라 누구랑 같이 굉장히 즐거워 보인다라는 느낌이 강해요. 그리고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 나랑 좀 굉장히 오래 알고 지낸 사람일 수도 있겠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만약 커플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커플이시니까 두 분이서 같이 보내시겠죠. 근데 좀 그 기간이 좀 오래되신 분들이 아닐까라는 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제 느낌에는 이게 친구더라도 약간 이성 친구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사친, 여사친끼리 여러 명이서 같이 캠핑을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같이 재밌게 어울려 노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 자리가 굉장히 편하다라는 느낌이 강해요. 근데 저는 이게 약간 이성보다는 동성 느낌이 조금 더 강하고요. 만약에 이성이더라도 동성 친구처럼 좀 오래 친구 사이로 알고 지낸 분들이 느껴지고요. 그래서 확실히 설렌다라는 이성의 느낌보다는 편안한 느낌이 강하고 좀 친구 사이? 친구 사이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이번 연말은 솔로이신 분은 썸남과 남자와 연말을 보낸다라는, 크리스마스를 보낸다라는 느낌보다는 오래된 친구들과 같이 만나기로 이미 계획이 되어 있고, 그래서 그 친구들과 즐겁게 보내는 느낌이 강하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 친구가 이성이더라도 조금 오래된 친구, 동성 친구 같은 친구들이랑 좀 보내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확실한 거는 내가 이번 크리스마스를 엄청나게 즐겁게 보내겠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 컵카드도 굉장히 아까 제가 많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크리스마스이니만큼 좀 음주도 좀 즐기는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일단 1번 분들 확실히 즐겁게 보내시겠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하지만 그게 동성 친구라는 점, 이성이더라도 오래된 남사친 같은 느낌이 강하고요. 그래서 이성은 아니지만 이미 계획돼 있는 연말이라는 게 보여져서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것 같고요. 중간에 확 이성을 만난다거나 그런 흐름은 아니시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행복하게 보내는 게 어디예요. 저는 이제 집 밖을 안 나가가지고 이번 크리스마스는 일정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이런 모습이 지금 여러분의 이런 모습이 정말 행복해 보이고요. 즐거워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친구들이지만 정말 따뜻하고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실 것 같아요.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는 아닐 수 있겠지만 이미 여러분들은 계획하고 계신 게 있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내심 알고 이 번호를 뽑으실 수도 있겠다라는 게 보여집니다. 일단은 그날 너무 일이 술술 잘 풀리고 내가 계획한 거대로 잘 풀릴 흐름이고요. 굉장히 즐겁다라고 하고 파티를 즐기는 모습이 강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술잔, 컵을 들고 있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파티를 하면서 재밌게 크리스마스를 보낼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 크리스마스 행복하게 따뜻하게 잘 보내시고요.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분들 이번 크리스마스에 누구 어떻게 보낼까에 대한 영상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분들은 1번 카드를 안 받겠지만 이제 1번이랑 똑같은 결과 카드가 나왔는데, 일단 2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내가 계획을 해서 이날 약속이 있어서 만난다라는 느낌보다는 갑작스럽게 약속이 잡힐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갑작스럽게 잡히는 약속인데 그게 좀 친구들로부터 오는 번개가 아닐까라는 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갑자기 너 나와라든지 뭐 지금 뭐 하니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하는 거 없으면 나와라 약간 이런 느낌이고, 멀리 어딘가 떠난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갑자기 나오라는 느낌이 강하고요. 그래서 이제 갑자기 뭐 술자리를 갖는다든지 좀 그런 느낌이 강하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어떤 사람과 이제 만나냐라고 봤을 때도 좀 확실히 내가 오래 알고 지낸 친구들이랑 즐겁게 보내는 모습이 많이 보이거든요. 내가 새롭게 알게 되는 사람보다는 이미 기존에 알고 있는 사람에게서 연락이 와서 친구들이랑 재밌게 보내는 모습이고, 그리고 그 친구들은 내가 좀 오랫동안 알고 지냈던 친구들일 확률이 좀 높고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번 크리스마스에 보면은 집 안에 있는 모습보다는 집 밖으로 나가서 뭔가 활동적으로 움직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지금까지도 아무 약속이 안 잡혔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그날 뭐 당일이라든지 뭐 일주일 전, 하루 전에 갑자기 친구한테 연락이 와서 나가서 조금 활동적으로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느낌이 들고요. 뭐 술자리를 갖는다든지 뭐 어딘가 나간다라는 느낌이 강해요. 제가 혹시나 한번 디테일하게 이성의 운이 있을까 싶어서 이번 크리스마스는 이성인가 동성인가를 봤을 때는 여기 카드에서도 그랬지만은 동성 친구인 느낌이 좀 매우 강해요. 컵 6번 카드도 같은 6번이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동성, 이성으로 봤을 때도 동성 쪽에서 메이저 카드들이 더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동성 느낌이 강하다. 그래서 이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크리스마스 갑자기 번개 약속으로 내 오래된 친구, 만나면 즐겁고 편한 친구와 함께 술자리를 가지는 모습이 좀 많이 보여집니다. 근데 확실한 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낸다고 해서 동성, 그 이성이 아니라고 해서 불만족을 느낀다라거나 좀 씁쓸하다는 느낌보다는 마음 한켠에는 좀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이번에도 친구들이랑 보낸다라는 그런 마음이 보이는 카드가 있기는 한데, 그래도 결과론적으로는 내 마음이 편하고 즐겁고 이번 크리스마스도 즐겁고 남들 눈에는 전혀 여러분들이 외롭다고 느끼거나 쓸쓸하게 보이거나 그런 이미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이번 크리스마스는 친구들이랑 잘 보낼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릴게요. 3번 분들 이번 크리스마스를 누구와 보낼까, 어떻게 보낼까 라고 봤을 때는 일단 확실한 거는 술을 드실 것 같아요. 일단은 술을 드실 것 같고 뭔가 어떠한 술자리를 가질 것 같다라는 느낌이 강하고요. 그리고 뭔가 제가 느꼈을 때는 지금 크리스마스를 계획할 만한 여건은 좀 아닌 것 같고요. 가족들이랑 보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드는 카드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친구와 이성과 보낸다라기보다는 가족들과 보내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날까지도 일을 할 수 있겠다라는 게 보여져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좀 끝자락에 끝나기 직전에 좀 술자리를 가져서 가족들이랑 좀 즐겁게 보내지 않을까라는 그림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10번이 나왔는데 여기 밑에도 10번이 나와서 제가 보기엔 가족들과 좀 즐겁게 보내지 않을까라는 것도 보여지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가족과 보내는 게 한편으로는 행복하시면서도 이번에도 가족들이랑 보내네 하면서 약간의 좀 씁쓸한 마음이 있는 것 같은 카드들이 나와서 너무 여러분들이 상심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내년 크리스마스는 또 모를 일이고 또 앞으로 크리스마스는 많이 올 거잖아요. 근데 이제 또 가족이랑 보내네 라는 <laughs> 뉘앙스가 느껴지는 카드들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확실한 거는 가족들이랑 좀 즐겁게 보낼 것 같고 술자리를 가지면서, 근데 그 가지는 와중에 이제 끝자락에 크리스마스가 끝나가는 쯤에 이제 난 또 가족들이랑 크리스마스를 보냈구나 하면서 저 같은 생각을 좀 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제가 카드를 뽑았을 때 가족들과 그냥 보내는 카드들이 나와서 난 또 이번에도 <laughs> 가족들이랑 보내는구나 하면서 한편으로 좀 씁쓸한 마음이 있었는데 좀 그런 마음이 이 카드에 나온 게 아닌가라는 게 보여지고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데 그날까지도 알바가 있어서 알바를 할 것 같아요 라는 느낌도 강하고요. 내가 온전히 그날 하루를 다 쉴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카드도 나와서 혹시나 알바를 한다거나 일이 그날도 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 중에는 좀 어느 정도 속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사회초년생이고 알바를 같이 시작했고 좀 이런 느낌이 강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자연스럽게 가족들이랑 보내게 되는 그런 분위기가 많이 느껴져서 여러분들이 너무 이 크리스마스를 가족들과 보낸다고 해서 그냥 아는 동생 친구들과 보낸다고 해서 많이 좀 씁쓸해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런데 내년에는 좋은 남자친구와 행복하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도 조금 희망을 가지고 있으니까 3번 분들도 저와 같이 한번 내년을 조금 더 화이팅 있게 살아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연에는 내가 가족들과 오순도순 도란도란 행복한 술자리를 가질 것 같다, 행복한 파티를 할 것 같다라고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만족감을 느낀다라는 10번 카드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10번은 1번부터 10번까지가 타로 카드 중에 있는데 가장 끝 번호로서 10번은 정말 내가 느낄 수 있는 모든 감정을 나타내는 카드이기 때문에 그만큼 내 행복도가 높다라는 거고 내 만족감도 높다라는 거고, 하지만 이제 그 순간순간 조금 씁쓸함, 또 가족과 보내네, 또 친구들과 보내네 라는 느낌은 가지실 수 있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이번 크리스마스는 즐겁게 보내고 내년을 조금 다시 저랑 다시 도전해보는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3번 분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4번 분들 이번 크리스마스 연말 누구와 어떻게 보낼지에 대한 영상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 분들이 정말 저를 살렸습니다. 네, 먼저 제가 리딩 시작하기 전에 저를 살리셨어요. 여러분들은 1번부터 3번까지 안 들으셨겠지만 1번부터 3번까지 결과가 좀 다 동성이었거든요.
다 가족과 보낸다, 친구와 보낸다, 친구인데 남사친처럼 오래됐다, 이런 식으로 리딩을 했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고민을 했어요. 아, 이거 내가 4번까지 했는데 번호를 하나 더 해야 되나, 이렇게 확률적으로 너무 이제 안 나왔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정말 확실하게 이성입니다. 정말 제가 부러울 정도로. 저도 제가 카드를 뽑았는데 저는 이제 친구랑 술 먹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진짜 확실하게 이성이 맞아요. 여러분들은 정말 이성이 맞고 정말 제가 부러울 정도의 좋은 카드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건 조금 약간 그 성적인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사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사람과 보내시게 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생각하는 그 이성과 보낼 수 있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뭐 갑자기 번개처럼 눈이 탁 맞아서 그렇게 만나는 이성은 아니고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일 확률이 좀 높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내가 좀 오랫동안 생각해왔던 사람일 수도 있겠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내가 이 관계를 좀 이끌어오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짝사랑이면 짝사랑 상대 라는 느낌이 강하고요. 재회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좀 그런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사람한테 먼저 연락이 온다라는 사인이 온다라는 카드가 나왔고 내가 이 관계를 이끌어 가는데 꽤 힘이 들었다라는 게 보여요. 그래서 이제 타로 카드는 1번부터 10번까지 있는데 그 앞에 바로 10번 전 단계인 9번 완드 카드가 나와서 여러분들은 좀 이 관계를 이끌어 가는 데까지 좀 힘듦이 있지 않았나라는 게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Queen of Cup도 그렇고 내가 좀 오랫동안 생각해왔던 사람, 내 마음속에 오랫동안 자리 잡았던 사람이다라는 그런 좀 사인이 보이고 또 힘카드까지 나와서 여러분이 좀 애를 썼던 관계가 아닌가라는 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좀 짝사랑했던 상대라는 느낌이 좀 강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에게서 먼저 연락이 온다, 뭐 우리 같이 뭐 크리스마스를 보낼까라는 듯한 그런 뉘앙스가 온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낼 건데 누구랑 이렇게 제가 봤는데 일단은 자연스럽게 친구를 끼고 만날 수는 있어요. 친구를 끼고 만날 수 있는데 둘만 만나면 너무 속보이니까 뭐 한 명 더 만나든지 뭐 넷이서 만나든지 만날 수 있는데 일단 술을 먹습니다. 일단 술을 먹고 분위기가 좀 달아올랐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보낼 건데 라고 했는데 뭐 완드 카드도 나오고 Lovers 카드도 나와서 그날은 좀 향이 좋은 향수를 뿌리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게 보여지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만족의 결과가 나온다. 일단 Lovers 카드가 나왔잖아요. 타로 카드를 못 보시는 분들도 이 Lovers 카드가 나왔다고 하면은 대충 이제 아, 된다라는 느낌이 좀 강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크리스마스는 정말 제가 부러울 정도로 완벽한 크리스마스가 아닐까. 이게 바로 완벽한 크리스마스가 아닐까요? 그리고 이제 Ace of Wand. Wand는 사실 이 그림으로 보았을 때는 이 카드는 그런 의미가 조금 덜할 수 있는데 유니버설 웨이트 카드를 보시면은 유니버설 카드는 이렇게 나무 짝대기 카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카드로 봤을 때는 그냥 저희끼리 우스갯소리로 그냥 상담 좀 재밌게 할 때는 지 밤을 좋은 밤이 될 수 있겠다라는 소리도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여러분들이 좀 만족할 만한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는 게 보여지고 많이 부럽습니다. 많이 부럽고 또 제가 또 한 번 더 확인을 해봤죠. 이제 동성인가 이성인가 봤을 때 이성 카드에서 확실히 메이저 카드들이 많이 나왔어요. 확실히 이제 내가 원하는 이성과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보여집니다. 이거 근데 그냥 제가 이거 좀 진지하게 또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만약에 그냥 내가 갑자기 알게 된 이성이라든지 좀 그런 느낌이라면 조금 내 만족감이 덜할 수 있잖아요. 그날을 보내는데. 근데 정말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생각해왔던 사람이고 보내고 싶었던 사람이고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큰 행복감을 느끼게 되지 않을까라는 게 보여지거든요. 정말 운이 좋은 흐름이면은 그날 정말 사귈 수도 있겠다라는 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좋은 크리스마스를 보내실 것 같고요. 정말 크리스마스다운 크리스마스가 아닐까라는 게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정말 이 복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정말 좋겠네요. 사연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릴게요.